아시아 별들의 전쟁 AFC 챔피언스리그 tvN SPORTS.
먼저 무인 가푸로프가 입장합니다.
네. 자, 가푸로프 선수 타지키스탄 출신입니다. 저도 뭐 개인적으로 잘은 몰라서 이번에 해설 준비를 하면서 찾아봤더니 인구는 약 800만 명 정도로 큰 나라는 아닌데 주로 올림픽에서 나라를 대표해서 그 메달을 획득하는 종목이 레슬링이더라고요.
그렇죠.
아, 역시 또 그런 레슬링 강국으로서의 이미지가 있고 어린 시절 축구를 했었습니다만 2011년부터는 삼촌이 데려가서 컴뱃 삼보를 시작해서 이제까지 또 격투가로서 인생을 쭉 살아오고 있고 데이나 화이트 컨텐더 시리즈에서는 패배하면서 UFC와의 계약에는 당시에는 실패했는데 그 후에 뭐 UFC의 선수를 많이 보내는 미국 내 중소단체로 유명하죠. LFA의 밴텀급 챔피언에 등극한 후에 뭐 꿈에 그리던 UFC 입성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피니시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18개 승리 가운데 17개가 피니시고요. 그 가운데 10개의 KO와 7개의 submission이 있습니다. 승리 중에 14개의 1라운드 피니시도 있을 정도로 어느 정도 그 중소단체에서는 굉장히 인상 깊은 장면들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지난 마지막 경기 다음에도 기회가 한번 있었는데 본인이 이탈하면서 그 9월 경기가 일단 사라진 그런 상황이 됐고요.
네, 맞습니다. 비자 문제로 빠졌었죠.
네.
UFC에 와서 가졌던 첫 경기 UFC 데뷔전 존 카스타네다 선수에게 뭐 판정패를 당했었는데 재밌는 것은 뭐 이 선수는 다음 달에 열릴 UFC 295 대회에서 우리 강경호 선수와 또 대결이 지금 잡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비슷하게 서로 간에 매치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그중에서 이 가푸로프 같은 경우도 이 경기가 또 더더욱 더 뭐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 지난 경기 그 패배 그리고 언급 주셨던 컨텐더 시리즈의 스플릿 패배까지 포함했었을 때 UFC급 되는 선수들에게 충분히 자신의 모습을 못 보여준 것이 아니냐. 그런데 너무 큰 허들을 만났다 라는 중론이 현지에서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요.
네.
자, 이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누르마고메도프가 입장합니다.
네. 누르마고메도프라는 성에 걸맞은 레슬링 실력 갖고 있지만 킥도 굉장히 강한 타격가 출신의 선수, 이 사이드 누르마고메도프 선수입니다.
자, 그 2020년 그 이후에 뭐 전반적으로 비자 이슈도 있었고 그 전에 있었던 뭐 건강 관련된 내용도 있었고 이 선수도 최근에 경기의 흐름들을 보면은 경기를 좀 많이 뛰는 걸 또 좋아하는 선수 같은데 그게 한번 끊기면서 좀 아쉬운 흐름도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뭐 올해 8월에도 경기가 잡혔었습니다만 빠졌고 뭐 말씀해 주신 대로 아주 아주 막 활발하게 이렇게 올해는 뛰지 못했었는데 뭐 여튼 올해 유일하게 이전에 뛰었던 경기 조나단 마르티네즈에게 판정패를 당했었습니다. 상당히 치열했죠.
그랬죠?
뭐 17개 미디어 중에서 13개 미디어가 누르마고메도프의 승리를 채점을 했고, 마르티네즈가 뭐 최근에 엄청난 또 킥을 또 아드리안 야네즈를 상대로 바로 얼마 전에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랬죠.
뭐 그 킥을 누르마고메도프는 버텨내면서 끝까지 치열한 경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패배에 관련된 그 내용에 대해서 사실 이거는 뭐 없는 경기다 라고 뭐 사이드 누르마고메도프 팬들은 뭐 많이 이렇게 지지하며 지켜보고 계십니다.
네.
그러니까 이 선수가 그 전에도 워낙 좋은 연승을 이어나가고 있었고 한 4연승 정도를 찍으면서 뭐 5연승은 문제없다, 뭐 그 다음에 연승 쭉쭉 이어나갈 수 있는 제목이다 라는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던 상황이라 분명히 이 선수의 값어치는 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봐도 약간 무방할 것 같거든요.
네. 네.
자, 양 선수를 지금부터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17승 3패와 18승 5패의 두 명 선수입니다. 31살과 27살이고요. 신장, 리치 모두 사이드 누르마고도프가 크고 깁니다.
자, 역시 뭐 누르마고메도프 입장에서는 지난번 뭐 조나단 마르티네즈보다는 한 수 아래의 상대인 것은 분명하거든요. 근데 뭐 UFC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또 덜미를 잡힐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대신 등장한 대타에게 당하면서 그대로 무너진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흐름을 그 다음에 못 잡은 경우도 있었고요.
예.
자, 양 선수의 1라운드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가푸로프가 조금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베가스 쪽은 아무래도 누르마고메도프 쪽인데요.
예, 당연하겠죠. 자, 초반에 킥을 높이 올려봤던 누르마고메도프.
자, 신장 차이가 좀 느껴지는 양 선수인데 쫓아가고 있는 가푸로프.
네. 자, 이저리 페이크 모션 주기 시작합니다. 누르마고메도프.
자, 아래쪽으로 한번 노려봤습니다만 아직까지 충분하게 데미지 주지는 못합니다.
킥을 잘 쓰지만 역시 또 레슬러 출신이기 때문에 takedown 바로 시키긴 또 쉽지 않고요. 아, 카프 킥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누르마고메도프.
자, 멋진 킥들로 서로 간에 전투를 날리고 있습니다. 프론트 한번 밀어주고 있는 누르마고메도프.
네, 역시 다양한 킥 초반에 이 사이드 누르마고메도프의 뭐 스타일이 좀 나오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아, 조금 더 빠르게 한번 잽을 한번 던져봤는데
사이드 사이드 움직이다가 잽으로 킥으로.
이름으로 합니다.
아, 그리고 싹 피하고. 오!
쫓아가면서 왼손
가푸로프 화났나요? 오, guillotine 깊습니다. 상당히 깊은데요.
목을 조여줍니다.
상당히 깊습니다.
조입니다.
깊습니다. 깊습니다. 네, 탭이죠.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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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 끝납니다.
와.
사이드 누르마고메도프.
야, 가푸로프가 막 달려들었는데 기회를 봤다고 거칠게 달려들었는데 드러난 목에 이 guillotine choke를 집어넣었는데 뭐 다시 느린 화면이 나오겠습니다만 팔을 되게 깊이 집어넣었습니다.
아,
지금 심판 아쉬움에 심판 손을 한번 뗀 것 같은데요.
너무 참 본인이 생각했던 대로 안 풀렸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싹 빠졌고 쫓아가서 자, 태클 쳤는데 아, 목 아예 노리고 있었군요.
쫓아갔는데
그리고 진짜 깊이 감았죠. 지금 rear naked choke 그립이 완성이 됐죠.
오,
저렇게 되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탭이 지금 심한 반대쪽으로 쳐져가지고 약간 늦었죠.
네, 좀 늦게 봤죠, 심판이.
네. 네.
자, 저렇게 깊이 넣는 것 자체가 물론 넣으면 좋은데 넣기가 쉽진 않거든요. 그만큼 방어도 또 많이 하는 기술인데 너무 캐치가 빨랐네요. 지금 느린 화면을 보니까.
그렇습니다. 아, 상당히 표정 변화 없이 여유 있는 경기 운영을 했었습니다. 상대의 큰 펀치를 다 피해내면서 결국 들어온 목을 낚아채면서 그대로 마무리를 졌던 사이드 누르마고메도프입니다.
예.
1라운드의 경기를 종료시키면서 왜 주목을 해야 되는 선수인지를 보여줬습니다.
하하. 아, 뭐 땀도 안 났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되면 가푸로프는 어찌 보면 뭐 인생 최대의 기회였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referee Mark Goddard called a stop to this contest at 1 minute, 13 seconds of the very first round, declaring the winner by submission due to a guillotine choke, Said Nurmagomedov.
30초면 좋겠습니다. 사이드 누르마고메도프입니다.
자, 또 예의 바르게 가푸로프와 인사를 나눴습니다.
I'm here with Said Nurmagomedov. What a fantastic performance. How good does it feel to get a victory like that in your return to the octagon?
자, 이렇게 복귀전에서 멋진 승리 거뒀는데 기분이 어떠냐고 묻고요.
Большое спасибо, я очень хорошо себя чувствую. Готовился на этот бой после крайнего боя.
Thank you very much. I feel great. I really was preparing for this fight after the last one.
Let's take a look at your work up here.
자, 지난 경기 후에 정말 준비 열심히 했고 행복하다.
You are now the owner of two of the fastest submissions in this division's history.
일단 목소리 엄청 평화롭네요. <laughs> 목소리가.
Did you see that guillotine being an option
통역을 더 열정적으로 해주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for you to finish the fight tonight?
아니, 되게 잘하는데 엄청 차분하네요.
Конечно, я увидел, я очень хорошо чувствую. И сколько секунд было?
How many seconds was it, he's asking?
This one was a minute and 5 seconds. The first one was 38 seconds. You have two very fast submissions with the same submission. Is that your special move?
자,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 물어봐서 얘기해 준 다음에 똑같은 기술로 이렇게 두
Да, это моя коронка.
Yeah, this is my key.
차례나 얻어냈다고 특기냐고
This is what I do.
That was a fantastic performance.
물어보니까 그렇다고 끝났어요, 인터뷰.
Congratulations. Ladies and gentlemen, give it up for Said Nurmagomedov.
<laughs> 예. 자, 되게 되게 잘하는 기술인데.
야, 대단하네요.
<laughs>